자, 알겠습니다. 이제 바닥 면적, 연면적의 층수와 높이 등이 등장합니다. 용어 정의의 마지막 파트죠. 그래서 보겠습니다. 백오 페이지입니다. 자, 바닥 면적 하면요, 이제 우리 건축 면적은 위에서 바라본 하나밖에 안 나오는 면적이 있습니다. 건축 면적. 근데 바닥 면적은요, 층별로 나와. 층별로. 지하층, 지하 삼 층, 지하 이 층, 지하 일 층, 일 층, 이 층, 삼 층에서 층별로 각기 벽 안쪽에 있는 요 부분이 바로 층별 바닥 면적. 이렇게 옆에 그림도 잘 나와 있네요. 지하층도 바닥이 있고 일 층도 벽 안쪽에 바닥, 이 층도 벽 안쪽에 바닥이 있습니다. 각 층별로. 또 일부란 말은요, 그 일 층 안에도 백일 호, 백이 호, 백사 호 각 호실별로도 그 벽 사이에 바로 바닥이 나온다라고 합니다. 이 경우도 항상 중심선 가지고 산정을 한다라는 부분도 체크해 주세요. 그러면 각 층별로 나온 이, 이 지하, 옆에 보시면 지하 일 층 바닥, 일 층 바닥, 이 층 바닥 전부 다 합한 것이 뭐냐? 연면적이다. 밑에 보시면 사 번에 있죠. 연면적 하면 지하층도 포함됩니다. 연면적엔 지하층이 포함되어요. 연면적에서 지하층을 제외하는 부분은 따로 밑에 보시면 있습니다. 일단 기본은 포함됩니다. 하나의 건축물에서 각 층 바닥 면적을 전부 다 합한 것이 바로 연면적이다. 그래서 바닥 면적의 원칙 용어 정의하고 저기 개념하고 밑에 면적 개념 같이 이어서 보십시오. 자, 다시 올라갑니다. 올라가서 이제 자, 그런데 그 외, 그 저기 벽이 외부에 벽이 있어도 공간이 나와도 바닥으로 보지 않는 서비스 면적들이 등장을 하고, 이거 중요한 상이죠. 그래서 서비스 면적이 나옵니다. 예, 보시면 서비스는 삼 번 상인데 먼저 이 번부터 보면 이건 뭐냐 하면 요거는 주유소 건물 등을 보시면요, 주유소도 건물이거든요. 근데 외벽이 없이 안에 싹 다 보이죠. 이와 같이 자, 지붕이 있는 형태의 건축물인데 가운데 기둥과 가운데 벽만 있는 이것도 뭐 정자 같은 경우 다 건축물에 포함됩니다. 이럴 때는요, 이것이 애매해. 어디까지 바닥을 볼 것이냐 애매합니다. 그러면요, 이 경우는 각기 요 지붕 끝에서 일 미터를 후퇴한 지붕 끝에 앞뒤 좌우 전후 좌우에서 다 일 미터씩 후퇴하면 후퇴해요. 후퇴해서 어, 여기 벽이 있다고 가정하고 여기까지를 바닥으로 산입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 일 번에 있는 문장입니다. 해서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노대 있죠. 노대. 여러분들 보시면요, 발코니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. 발코니. 발코니가 툭 튀어나와 있고 서비스 면적이라고 이미 알고 있고 다들 알고 있고, 그리고 저 끝에는 벽이 아니고 끝에는 난간이다. 일 점 이 미터의 난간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창문 샤시가 있을 뿐이다. 그래서 건물 내부와 외부의 완충 공간 역할이고 확장해서 거실로도 쓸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. 요 면장인데 이거 뭐 발코니 면적이 삼 미터야 다 빼주느냐, 이건 아닙니다.
난간이 있든 없든 관계없이 이 가장 긴 벽, 가장 긴 벽, 가장 긴 벽에서 직선거리로 일 점 오 미터까지 곱한 값만 공제를 해주고 일 점 오를 넘는 부분들은요, 면적에 포함을 시킨다 라는 말이 또 이 번에 있죠. 그래서 발코니 이 끝까지 일 점 오 미터까지는 다 서비스 면적 공제, 확장한다 해도 공제입니다. 일 점 오를 넘는 부분들은 바닥 면적 주거전용에 포함이 되어진다 라는 의미도 이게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. 다 보시면 중심선이야, 중심선. 벽 되면 전부 다 중심선 가지고 면적을 산정합니다. 그런데 여기 삼 번 상을 잘 보세요. 삼 번 상을 잘 보시면 중심선이 아니고 내부선이란 말 딱 뜨죠. 우리가 내부선 한번 나왔습니다. 공동주택에서의 주거 전용은 외벽의 내부선으로 산정한다 배운 적이 있고, 그 외엔 다 중심선이 다 있습니다. 근데 작년에 신설되면서 대피 공간의 바닥 면적, 이것이 옆에 공, 옆에 측과 같이 쓰면 사 제곱미터, 밑에 보면 있습니다. 십, 이 집의 십 분의 일쪽 대피 공간은요, 인접 세대와 공동으로 설치하면 사 제곱미터, 세대별로 설치하면 삼 제곱미터까지 제외 공제해 줍니다. 공제, 공제해 주는데 이 대피 공간 바닥 면적도 보시면은요, 벽의 중심선이 아니고 벽의 내부선 가지고 대피 공간 바닥을 산정한다. 내부선은 딱 두 번 나옵니다. 공동주택에서의 주거전용 면적을 산정할 때 외벽의 내부선, 그 다음에 대피 공간 바닥할 때 외벽의 내부선, 벽의 내부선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산-, 산정하는 부분들 딱 체크하시고요. 삼 번 상도 중요하죠. 바닥에서 제외하는 부분이 있어요. 응? 공간이 쓰고 있고 나온다 할지라도 제외해줍니다. 그래서 일 번 상 참 중요하죠. 건축물 일 층에 필로티 부분이 있습니다. 필로티, 이 필로티 부분인데 이것이 모든 건축물에 다 공용, 통, 통, 통용해서 공중통행이나 차량 통행, 주차 등으로 쓸 때는요, 요 면적, 서비스 면적 다 공제를 해준다랍니다. 그리고 요 건축물 자체가 공동주택일 때는요, 주차장이 아니고 뭐 그냥 테이블 갖다 놓고 휴게시설 이렇게 쓴다 해도 전부 다 용도 불문 다 공제를 해준다는 말이 일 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있고요. 또 동그라미 이 번에 보시면 여러분들 그 옥상에 보시면 승강기탑, 계단탑, 장식탑 등 있죠. 이것들 다 면적 쓰고 있어도 다 공제해 줍니다. 그런데 옥탑방 있죠. 옥탑방, 옥탑방, 승강기탑에 붙어있는 옥탑방이 또 있어요. 이것은 면적에 잡힙니다. 딱 그 해당 목적 부분만 제외한다 라는 의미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. 있어요. 예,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보시면 다락이 또 나옵니다. 다락. 이건 또 뭐냐면 여러분들 복층식 다락을 또 많이 생각하세요. 복층식 다락. 오피스텔 또는 원룸텔 보시면 복층이 참 많이 있어요. 복층인데 요 복층 같은 경우에 보시면 뭐 높-, 층고 높이가 별로 얼마 안 됩니다. 일 미터, 뭐 일 점 이 미터쯤 될 건데 기어서 이렇게 침대 칸으로 쓰고 있죠. 요 다락은 그 층 높이가 일 점 오 미터까지 이하이면요, 전부 다 공제를 해준다. 서비스 면적이 됩니다.
그런데 또 경사진 지붕 아래에 있는 다락있죠. 루프탑 말이에요. 루프탑. 옥상에 있는 루프탑. 요 같은 경우는 일 점 팔 미터, 일 점 팔 미터입니다. 일 점 팔 미터. 일 점 팔 미터 높이까지 평균 높이 이하이면 이것도 공제해준다 해서 제일 상층부에 사시는 분들 루프탑 공간을 준다. 그 부분 서비스 면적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또 건물 내부에 굴뚝, 뭐 물탱크 다 전부 다 공, 공제해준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었어요. 또 삼 번 보시면, 삼 번 보시면 공동주택의 지상층에 설치되어져 있는, 이거 시험에 두 번 나왔거든요. 기계실, 전기실, 어린이 놀이터, 조경시설, 생활 폐기물, 분리수거함, 요 보관함들 전부 다 면적 쓰고 있다해도 지상층에 있는 부분들 다 무조건 공제를 해주겠다라고 하는 부분을 체크하시고 나머지는 필요가 없어요. 그러면서 십 번상 대피 공간 또의 이 면적을 또 최소 설치 면적은 말입니다. 인접세대와 공동으로 할 때는 삼 제곱미터 이상, 세대별 설치할 때는 이 제곱미터 이상이 필요한데 공제하는 부분들은요, 이 일을 더 붙여서 사 제곱미터, 삼 제곱미터까지 공제를 해준다. 이런 부분들 꼭 체크를 해두세요. 이것이 바로 바닥에서 제외되는 부분 중요한 사항들입니다. 보시고요. 자, 이와 같이 뺄 것 빼고 더할 것 더해서 각 층의 바닥 면적을 전부 다 합한 것이 바로 연면적이다라고 합니다. 연면적인 지하층도 연면적에 다 포함이 됩니다. 다 전체가 다 포함이 되어져요. 그런데 용적률 계산할 때는 또 추가로 제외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용적률이라고 하는 뭐 팔백 퍼센트, 칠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규모 제한하죠. 하는데 이것에 이 산정할 때는 연면적에서 제외되는 부분이 또 네 가지가 나옵니다. 이것도 참 중요하죠. 지하층. 지하층 보세요. 아까 저희가 지하층은 연면적에 포함이 되어진다. 그런데 용적률 계산할 때는 지하층을 몽땅 빼준다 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지상에 있는 부설 주차장 면적 있죠. 이마트 가시면 이런 부분 참 많이 있습니다. 이것을 용적률 할 때는 연면적에서 제외해준다 합니다. 또 세 번째 보시면요. 초고층 건축물과 준초고층 건축물이 있는데 이것들 대피공간이라고 불리는 바로 피난 안전구역 설치 의무가 주어져 있거든요. 그 뒤에 나옵니다. 요 피난 안전구역들 다 공제를 해준다. 그 다음에 십사 번 보시면 십일 층 이상 건물로서 십일 층 이상부터 그 위에 바닥 합비가 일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어지면요. 되어지면 이 지 건물이 평지붕이면은요. 헬리콥터 착륙장 헬리포트 설치하고 경사진 지붕은 설치를 못해. 대신 요 사이에 대피 공간을 둡니다. 서울의 롯데월드 뾰족하거든요. 이것도 말하거든요. 요 설치되어진 요 대피 공간 요것들 용적률 할 때 연면적에서 제외해준다. 요 네 가지 사항이 있고 요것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보시고요. 해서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건폐율과 용적률이 등장합니다. 용적률 쓰라 하면 나온 적이 있습니다. 건폐율도 물론입니다.
자, 건폐율하면 율이고 용적률 할 때는 리을, 두 문자 두 음 법칙에서 률입니다. 률. 그래서 건폐율하면 이 건축물이 대지에서 폐 덮고 있는 면적 비율을 말합니다. 덮을 대지에서 건물이 덮고 있는 가장 넓게 펼쳐져 있는 면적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말은요, 대지 면적에서 차지하는 건축 면적. 이 위에서 바라보니까 이 건축 면적, 이러한 높은 층수가 있어도 위에서 바라보면요, 딱 이렇게만 딱 보입니다. 보여. 요 대지에서 차지하는 요 면적 비율, 이게 바로 건폐율입니다. 대지가 백인데 이 건축면 육십이야. 백분의 육십, 육십 퍼센트가 된다. 요 프로테지가 모든 토지 용도마다 어떤 것은 이십 퍼센트, 어떤 것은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다 결정이 되어져 거기에 맞춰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용적률 하면은요, 용적률은 뭐냐? 이 대지 면적에서 차지하는 연면적 비율, 우리가 토탈 면적 다 올라간다 했었죠. 근데 우리 용적률 할 때는 아까 앞에 페이지에 있던 요 네 가지는 제외해줘. 빼주고 나머지만 가지고 이게 다 올라갑니다. 그래서 만약에 지하층은 다 빼고요, 대지가 천인데, 이거 천 나와 있네. 대지가 백인데, 대지가 백인데, 이 건축물 각층이 육십인데 이것이 오 개 층이야. 그럼 오, 육, 삼십, 삼백이네요. 삼백. 올라가니까 삼백 퍼센트. 이같이 이 용적률, 이것도 어떤 곳은 팔십 퍼센트, 어떤 곳은 백 퍼센트, 어떤 곳은 천 퍼센트, 뭐 천오백 퍼센트까지, 뭐 천삼백 퍼센트 해가지고 다 차이가 납니다. 이런 식의 어떤 용적률, 이런 부분들 꼭 기억해 주십시오. 다음에 건축물 높이와 층수가 나오네요. 높이와 층수. 자, 건물 높이에는요, 높이를 산정할 때는 지하층은 높이에 포함이 안 돼. 그래서 지표면에서 건물 상단까지로 한다. 건물 상단이라는 것은요, 옥상에 밟는 바닥면 말해요. 옥상에 밟는 요 건축물 상단, 옥상에 밟는 바닥면, 이것을 말합니다. 말해요. 자, 그런데, 그런데, 이 예외 표현 나옵니다. 기억 상당히 중요하죠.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런데 일 층 전체가 다 필로티가 있네. 일 층 전체가 필로티입니다. 필로티. 그러면요, 높이 제한과 일 조 높이 제한 적용할 때는 필로티 층고를 제외합니다. 그래서 건물의 높이 제한을 적용을 할 때입니다. 여기 높이 제한, 가로구역 높이 제한과 일 조건 등 높이 제한, 이거 적용할 때는요, 이거 빼주고 이것만 가지고 높이로 보겠다란 것이 여기 기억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옥상에 디귿 보시면 옥상에 돌출물과 난간벽이 있어요. 난간벽도 높이에 포함되는데, 근데 난간벽이 막히면 높이에 포함됩니다. 이분의 일 이상이 뚫려져 있으면 높이에서 제외한다. 이런 부분도 체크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반자 높이, 반자라는 것은요, 천정 말이에요. 천정. 그러면 집에 내부에 가보시면 천정이죠. 이게 아니 천정이죠. 천정. 요 천정인데, 요 밑에 있는 장판, 장판 바닥면에서 요 천정까지가 바로 반자 높이랍니다. 그러면 층고란 것은요, 여기 건물이 있으면 아래층, 여기 슬라브가 있죠. 슬라브 있으면 이게 바, 이게 다 끌어내고, 배관 다 끌어내고, 원래 있던 슬라브 바닥 구조체 위에서 위층 바닥 구조체 위에까지, 이것이 바로 층고다, 층고다. 바, 바닥 구조체 다 끌어낸 장판 다 끌어낸 이 바닥 위에서 위층 바닥고체 위에서 위에까지가 바로 층고라고 합니다. 이 부분도 체크하시고요. 그러면 층수 보시면 이번 상 층의 구분이 아주 애매한 건물이 있습니다. 층이 아주 높아요. 십육 미터야. 그런데 뭐 단층, 단층 일 층으로 쓰는 건물들 있죠. 많습니다. 여러분들. 십육 층인데 일 층으로 쓴다. 음? 여기 십육 층이에요. 십육 층. 여기 십육 층짜리 건물인데 일 층으로 쓴다. 이런 건물 참 많습니다. 창고나 공장 건물들. 뭐 여러분들 그 공장 쪽, 공장 쪽이 저, 저기 저 우리 케이 나인 그 자주포 생산 공장 티비에 나오죠. 엄청 높죠. 일 층이야. 일 층이냐? 일 층 아닙니다. 이럴 땐요. 층이 애매하죠. 사 미터마다 한 개 층으로 봐버려. 어? 사 미터마다 한 개 층이다. 이건 일반, 일단 사 층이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었죠. 삼 번 보시면 건물이 부분마다 층수가 다른 건물들 참 많이 있습니다. 이쪽은 삼 층, 이쪽은 오 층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있으면 난 오 층에 있다. 여기 있으면 난 삼 층인데 이 건물 삼 층이다 하면 안 됩니다. 이 부분마다 층수가 다르면 가장 많은 층수, 높은 층수가 아닙니다. 가장 많은 층수가 전체 건물 층수로 본다. 이 말은요, 실제 보시면은요, 건물이 이렇게 딱 되어 가지고, 어? 어, 이쪽은 높은 쪽은 이렇게 사 층, 이쪽은 뭐 이렇게 짧은 층이 많은 것도 있습니다. 최대 건물 보시면 체육관은 층고 높죠? 붙어 있습니다. 이쪽은 뭐 십 층, 이쪽은 사 층. 사 층이냐 높은 쪽이 사 층인데 아니다. 많은 층수, 십 층이 다 층수가 된다. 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사이에 통과한 부분이 몇 군데가 보일 겁니다. 통과한 부분이 보여. 통과한 부분이 무엇이냐? 이것도 중요한 사항이죠. 통과한 파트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. 뭐냐면 여기 있는 높이에서 니은상하고 층수에서 일 번 상이 제가 통과했던 상입니다. 바로 요 내용을 말합니다. 음? 옥상에 승강기탑, 계단탑 등이 있습니다. 있어요. 요것들도 보시면 만약에 요것이 말입니다. 음, 십오 미터 높이가 또 보시면 층수가 한 일, 이, 삼 층쯤 나옵니다. 요까지가 제일 높은 층가 십 층인데 십 층이고 이까지가 보니까 이미 사십 미터인데 사십 미터인데 요 건물 십오 미터 합쳐서 오십오냐, 어, 일, 이, 삼 층 합쳐서 십삼 층이냐 애매합니다. 이럴 때 요 건물을 위에서 수평에서 투영해봐요. 투영해보면, 투영해보면요, 가장 넓게 보이는 건축 면적이 보일 것이고 요 탑 면적이 이렇게 보일 것입니다. 보일 것이야. 이럴 때 요 탑 면적 요것이 전체 이 건물 건축 면적에 대비해서 팔분의 일, 또 아파트의 사합격 승인받는 팔십오 이하짜리는 육분의 일 이해가 될 때는요, 여기 높이는요 십이 미터 무조건 공제해주고 층수는 다 공제를 해준다 라는 의미가 여기에 포함되었죠. 그래서 만약에 위에서 수평에서 투영해 보니까 이 건축 면적이 천 제곱미터인데 옥상 탑 면적이 백, 백 제곱미터야. 그러면요, 어, 십분의 일이죠. 십분의 일, 십분의 일은 팔분의 일보다 작습니다. 작으니까 이 같은 경우에, 이 같은 경우에, 이 같은 경우에 여기 이 높이는 십이 미터만 제외해주고 나머지 삼 미터는 높이에 더해집니다. 더해지니까 사십삼 미터. 또 이것이 제일 위가 십 층인데, 제일 위가 십 층인데, 십 층인데 하나, 둘, 세 개 층이 있다 해도 다 제외. 그래서 십 층으로 남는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 정리를 해주시고요. 자, 넘어가시니까 백칠 페이지 이제 건물의 건축, 총칙은 다 끝나고 건물의 건축부터 이제 등장하는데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.